강프로입니다. 자, 우리기술 보겠습니다. 자, 우리기술이 오늘 칠 퍼센트 올라갑니다. 장중엔 변동폭이 좀 컸어요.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시가 대비해서 그리고 어, 장중에 발생했었던 어, 고저차가 거의 한 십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 정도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변동성이 나오는 이유는 주식시장의 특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의 특성은 앞으로 좋아질 만한 일을 가격이 먼저 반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조정이 나오는 구간 있죠. 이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 뭘 봐야 되느냐, 이격을 조절하는데 뭐가 필요한가, 그 부분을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되기 시작한다면 드디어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에요. 보유기간을 줄이는 것만큼 주식시장에서 중요한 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에 맞춰서 어떻게 내가 가격대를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실전에서의 내용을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보유기간을 줄이는 거다. 그 보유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타점을 어떤 구간에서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우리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기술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내가 매매를 했을 때 이십삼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최근에도 한 팔 퍼센트의 추가 수익을 만들어냈죠. 지금 우리기술은 저는 보유한 이 물량이 없습니다. 그런데 테마를 형성하는 그런 부분도 있다는 거죠. 제가 원전을 첫 번째 공략을 했을 때 두산을 공략했고요. 그쵸? 두산을 공략한 결과 십사 점 칠 퍼센트, 사 점 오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기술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이쪽 구간에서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연결되어진 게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 아직까지 제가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매수를 이어갔다는 점, 이게 중요하죠. 가격대를 보면서 내가 매매를 했을 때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자, 내용 보면 간단하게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주식시장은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 그랬죠. 타점을 보시면 어디에서 공략하나요? 올라가는 구간을 공략합니다. 싸게 살라는 흔적 자체가 없다. 자, 여기 보시면 태성과 같은 종목이 있는데, 자, 내용 보면 간단하죠. 태성을 쳐보면 정확하게 상승하는 구간에 공략을 한 결과 어떻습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죠. 싸게 살라고 노력한 흔적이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은 계속 발생합니다. 주식시장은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즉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었을 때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즉 가격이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오고 뒤따라서 호재가 붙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떤 내용이 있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 내용이 붙어서 나온다. 이 구조가 같은 것 같아도 정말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보지 말자. 자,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 진행을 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중요하지 않아요. 가격만 보고 우리가 매매를 이어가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을 제가 딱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중요한 내용인데 디아이입니다. 자, 디아이 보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만 제가 계속해서 공략을 하죠. 왜? 삼성전자 강하니까, 하이닉스 강하니까, 한미반도체 강하니까, 이런 식이에요. 연결돼서 움직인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기술이 강하고 두산에너빌리티가 강하고 두 개 중에 한 개가 강했을 때 그 이유를 따지고 우리가 연관돼 있는 종목군들까지도 함께 매매를 할 수 있죠. 즉 우리 기술을 매매하는 과정에서 두산에너빌리티도 함께 매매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양쪽의 타점을 같이 잡았을 때 우리가 물량을 전체적으로 늘려갈 수 있겠죠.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 자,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체코 원전 관련돼서 뭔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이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닙니다. 자, 여기 보시면 체코 삼십 조 원전 우선협상 발표 임박, 원전주 일제히 강세. 이게 이르면 오늘이네요. 원래 십칠 일 날이라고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빠르면 오늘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서 그걸 보셔야 되죠. 이게 만약에 안 됐을 때 원전이 끝이냐? 어, 그럼 미국은? 지금 미국에서 에스엠알 관련된 내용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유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복합적으로 우리가 어떤 부분을 볼 때 와, 이게 끝나면 끝인가, 안 되면 그냥 팔아야 되나, 이게 아니라 올라가는 구간에서 뭐가 들어와요? 돈이 들어옵니다. 그 돈이 들어오는데 그 언제까지 들어올지를 정확하게 알 수 없으니까 우리는 그냥 오르는 것을 확인하고 매수하고 하락하는 걸 확인하고 매도했을 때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이런 식이에요. 여기 보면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팔고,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팔고, 오를 때 사고 내릴 때 팔죠. 그랬을 때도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밑으로 쭉 내려보면 이십육, 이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꾸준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가격보다 중요한 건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가장 중요한 내용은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은 보지 말자는 거니까 가격을 보는 매매 관점, 그리고 이론적인 부분은 어떻게 봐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 우리 기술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우리 기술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철저하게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 기술이 올라가고 있는 것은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면 연관돼 있는 종목까지도 우리가 공략할 수 있었을 때 수익의 총 액수, 수익의 폭 자체를 늘릴 수 있는 거예요. 그쪽 구간에서 가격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가장 쉽게 표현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